안녕, 나는 2019학년도 관광경영학과 부학회장을 맡았던 박지영이라고 해.
안녕, 나는 작년에 학생회를 하고 이 기세를 몰아 2020학년도 부학회장을 하게 된 관광경영학과 유지원이야.
안녕. 인문대학 기획부원을 맡았던 26살 화석 14학번 강민호라고 해.
안녕. 인문대학 기획차장을 맡았던 18학번 허진명이라고 해.
작년에 이제 전주대학교 제46대 임팩트 총학생회에서 이제 학생회장직 임기를 역임했던 김현수라고 합니다.
기획 1차장으로 활동을 했었던 송다연입니다.
하나, 둘, 셋, 없다!
하나, 둘, 셋. 없다!
관광과는 원래 여자가 많아서 학생회는 남자가 진짜 별로 없어요.
맞아요.
생각하고, 맞아요.
오라고 해도 잘 안 들어오더라고. 제가 싫었나. <laughs>
썸이나 연애 많이 있었죠.
너도 했잖아.
컷.
일단 저희는 없었죠. 예.
없었을 수도 있죠?
예. 아, 저는 좀 수평적인 관계를 좋아해서 예, 저희는 없었죠.
<laughs> 예.
예.
제가 아는 수평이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저희 학생회는 진짜 군기 같은 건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워낙 선배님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르시구나. 저희 학생회는 군기 같은 거 전혀 없고, 뭐 차장님이랑 아니 차장님 손이 없으세요?
물이 차다.
발이 없으세요?
저희 학생회는 군기 같은 것도 없고 그냥 나이대도 비슷하기 때문에 뭐 재밌게 즐겁게 학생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치?
네!
저희 학생회는 잘 마셔야 합니다.
왜죠?
제가 먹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근데 먹고 항상 도망가요.
저는 먹이고 도망갑니다.
<laughs> 아, 네. 근데 잘 못 마셔도 돼요. 저는 두 잔밖에 못 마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한 두 잔 마신 것처럼 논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술인데 저는 반병 마십니다.
전 두 잔이요. <laughs>
조금 많았고요. 예. 를 하면서 이게 거의 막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놀랐어요?
예, 거의 한 2배, 3배 막 이렇게
거의 모세의 기적.
막 길이 열리고.
<laughs> 술의 길이 열려. <laughs>
그래.
저희 관광경영학과는 관광제라고 연말마다 모든 관광인들이 모여서 하는 행사가 있는데,
우리 학생회는 무대, 리플렛, 포스터, 무대 행사 순서까지 모두 우리 학생회가 직접 주가 돼서 하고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
예를 들면 열한 거.
축제나 농촌봉사활동, 국토대장정, 시험기간 이벤트.
무조건 라인업. <laughs> 많은 분들이 납득하시거나 이제 만족하실 만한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우리 과는 이제 국내 국외로 답사를 가는, 또 내가 부학회장을 맡았다 보니까 저녁에 이제 사고가 안 나도록 항상 책임을 지고 점호도 하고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조금 살짝 취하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 달라고 한 3번 말한 것 같은데 쌍욕을 하더라고. 타버린다.
아, 그런 식으로?
<laughs> 그때는 진짜 아, 내가 이런 욕을 들으면서까지 해야 되나?
<laughs> 학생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학생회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는 이게 좀 너무 아쉬워요. 어떻게 보면 학생회가 좀 학우분들을 위해 많이 봉사하는 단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이제 제가 들었던 거는 막 자기들끼리 친목질하네 이러는데 저희 진짜 전혀 그런 거 없고요. 학우님들을 위해 항상 일하고 열려 있습니다.
일단 과 학생의 특성상 단대 학생회나 총학생회보다는 규모가 작으니까 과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하나하나 신경을 쓸 수 있고 또 과 생활을 같이 하면서 학생회 생활도 할 수 있어서 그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
그리고 우리는 과 학생회는 과 교수님들과 좀 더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에이프린 따농 당상? <laughs>
저는 약간 사람을 대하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근데 학생회를 하다 보면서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나고 민호 같은 친구도 많이 만나서.
차장님.
자, 잠시만요. 뭐 하는 거야?
주량이 늘고.
뭔가 좀 인간관계에 좀 스펙트럼이 넓어졌다. 예. 사회에 나가기 전에 좀 축소판을 경험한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런 이제 예.
모든 면에서 뭐.
<laughs>
<laughs> 아, 장난이고. 총학생회 자체가 전체를 바라보기 때문에 시야도 많이 넓어지고 행사 기획하는 것도 클래스가 크기 때문에 많은 면에서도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그리고 분위기 엄청 가족같이. 예.
아, 진짜 가족, 아이고.
지금까지 관광경영학과 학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관광경영학과 학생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지금까지 인문대학 기획차장 허진명.
기획부원 강민호였습니다. 안녕!
안녕.
지금까지 임팩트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김현수
기획1차장 송가연이었습니다. 캐리.
캐리.